요것봐라.
방금 동북 삼성 순회 공연을 성황리에 마치고 돌아온 물랑루의 자랑, 의주의 보배 환술사 환희 등장이요. 여러분은 영광이야.
다들 집중해!
이게 한술이야? 어? 멋있는 건 지가 다 하고. 이게 뭐야? 이게 왜 떨어져? 어? 왜 그래? 하나.
약 먹으면
깝하고 있네. 아, 대체 대체 네가 뭔데?
끌고 가.
왜? 이제 와서 누이 노릇이라도 하게? 보민아! 아, 캐시미는 건드리지 마! 아, 캐시마!
괜찮아. 금방 끝날 거야.
쭉 갖다 바치려니. 어, 참, 그러니까 쥐가 무슨 공주라고. 아니 말이 좋아 종친이지 그 삼 대째 벼슬 문턱에도 못 간 잔반이라며.
어찌 상을 밀리십니까? 아침도 거르시지 않았습니까?
내가 굶어 죽을까봐 걱정이십니까?
모두에게 힘들고 지친 여정입니다. 어린아이처럼 칭얼대지 마십시오.
물러거라! 공주마마 행타시다!
오늘 우리 고을에 공주 마마께서 혼례차 청나라 가다 들린 거 알고들 있지? 그 사행단 숫자가 자그만치 오백이다.
난 이제 이 환수를 해도 행복하지가 않아. 그냥 우리 옛날로 다시 돌아가면 안 될까? 그냥 자유롭게 돌아다니면서 넌 노래하고 나는 이 환수를 하고.
아니야. 아직 기몰의 수하들이 사방천지 우리를 찾아다니고 있어.
다음은 나야? 난 무서워.
怎么回事？
怎么了？
啊！死人了！
영광이야!
아, 정신 안 차려.
형님, 죄송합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
이 새끼야, 씨. 개만도 못한 새끼야. 어? 너 같은 새끼가 환수를 해? 때려쳐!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.
쌍것들끼리 지랄들을 해요 아주. 야! 따라와.
아니, 그럼 아까 그게 다 그 속임수였단 말이오?
아, 그럼 이 광대놈이 무슨 신통이나 부린 줄 아셨어?
아, 난 저 참.
아, 이런 눈깔 보셨나? 자, 요거, 요거, 이 눈깔 보시오. 어디, 어디? 이 한쪽 눈이.
어, 진짜네. 징그러워라. 아, 야, 이거 재밌다.
자, 자세히 보시오.
진짜 가기 싫어요. 저 진짜 아버지 말 잘 들을게요, 아버지.
어머, 깜짝이야. 줄, 줄, 줄 게 없는데요.
오늘도 굶으면 애들이 죽습니다.
저도 좀 도와주십시오.
아,
남의 구역에서 뭐하는 짓거리야?
누구냐?
그 죽을 거면 딴 데 가서 죽어. 이 빌어먹을 의주바닥에서 내 유일한 안식처가 여기라고.
가까이 오지 마.
아, 이게 사람을 뭘로 보고.
가까이 오지 말라고!
야,
가까이 오지 마! 오지 마! 오지 마! 오지 마! 오지 말라고! 오지 마! 오지 마!
안 가고 있잖아. 어, 야! 야! 어, 야! 아! 야! 너 진짜 미쳤어? 아! 아, 다리, 아, 다리 쪘어. 너, 어, 죽는다는 거 살려 했더니, 어, 고맙다고 절은 못할 망정.
네 놈한테 명줄 구걸한 적 없어.
네 마음대로 해라, 어? 난 갈란다. 에휴. 오지랖 떨다가 곰한테 야참되고 싶진 않으니까.
난 안 죽어, 절대로.
아니, 아니, 왜 갑자기 울고.
어찌 댓돌이의 마마의 신이 보이지 않느냐?
무슨 일이야? 마마. 방이 더워서 땀 좀 식히러.
바람이 찹니다. 안 됩니다. 아리옥게 반감하오나 그곳은 매우 망측하고 저속하기 그지없는 곳으로 시장 잡배들이나 드나드는 곳입니다.
내가 지금 경에게 허락을 받자는 것 같습니까? 정사의 책무는 내 안위를 보존하는 것이지 나를 속박하는 것이 아니라고 알고 있습니다. 신분에 어긋나는 경거망동은 하지 않을 터이니 염려 말고 본연의 책무에나 힘쓰세요.
예. 공주가 이런 데로 오겠냐?
아휴, 공주도 별 수 없네. 나라 꼴이 이 모양이니 그 꽃다운 나이에 오랑캐한테 팔려나가지.
어휴, 눈도 참 정말.
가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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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. 이 봉우리들은 무엇이더냐? 아이고 이뻐라 무궁화꽃. 아이고 이뻐라 매화꽃. 아이고 이뻐라 치자꽃. <laughs> 꽃밭에 웬 고구마. 전쟁터에 들고 나가도 되겠다. 칼보다도 무서워요. 자, 꽃봉오리들이 애 같아서 할미꽃이 되기 전에 다음 순서 소개하겠습니다. 조선 최고의 최강꾼, 환장하게 멋진 환술사 아니요, 여러분은 영광이야.
야, 그 어쩐지 노비치고는 귀티가 흐른다 했다. 야, 거기서 뭐 이 꼴 저 꼴 다 보였으니 모른 척하고 싶기도 했겠지.
참, 도통 모를 소리만 하네. 응.
어, 그 이따가 처음 만났던 곳에서 보자. 기억 못하면 어쩔 수 없고.
뭐 아직도 이런 수작이 통한다고 보시오?
아니, 그 목숨보다 귀하다는 장도는 찾아야지.
땡! 네 처자 그렇게 안 봤더니 아주 엉큼한 곳에 숨겨놨잖아. 저거 다시 씻어야 돼요.
제법 쓸만하네.
키워준 은혜조차 모르는 놈, 내 생각 같아서는 그냥 확 팔아버리고 싶은데 저마침 또 재주를 부리는 놈이 또 있어야 말이지. 그래서 말인데 대인께서도 환술사라 들었는데. 자, 그 재주 내게 파시오.
물랑루를 내게 파시오. 저 환술사 놈도 함께. 저마지 해보지다.
오늘 일에 대해서는
오늘 처음으로 일국의 공주다우셨습니다. 전혀 주눅들지 않고 본인의 뜻을 당당히 밝히지 않으셨습니까? 고단하실 터인데 이만 침상에 드십시오.
날 싫어하는 줄 알았어요.
주무십시오.
야! 야, 오늘 좋다. 응? 아니, 맨날 여기로 들락거렸을 텐데 왜 이번엔 못 나오고 있냐? 좀 도와줘. 하나, 둘,
착각하지 마. 장도 찾으러 나온 것뿐이니까.
어련하실까? 뭐해? 아는 사람이야?
애들 굶어 죽을 걱정만 하더니 결국 자기가 일이 되었네.
가자.
어떻게 저대로 두고 가.
너 역병이라도 옮으면 어쩔래?
저대로 두면 애들까지 죽을지도 몰라.
아휴, 이놈의 뒤치다가.
잘하네.
아휴, 참. 세상은 달라진 게 없네.
그래도 난 저 애들이 부러워. 적어도 저 어미는 자식을 버리지는 않았잖아. 우리 부모는 나를 팔았거든.
그래서 그때 뛰어내리려고 한 거야?
딱히 죽을 생각은 아니었어. 그 순간엔 나도 모르게 발이 나가더라고. 저 위를 걸을 수 있다면 걸어서 아주 먼 데까지 가보고 싶었나 봐. 팔려가는 사람도 없고 감시하는 눈도 없고 원망하는 마음도 없는 그런 곳으로. 음, 진짜 아름답다. 걸어보고 싶다. 저 위.
그럼 이따 보자.
걸어보고 싶다. 저 위.
지금 거기다가 장치를 달겠다고?
아, 대관절 이런 데서 무슨 환수를 하겠다는 거야?
아니 뭐 환수를 꼭 물랑루에서만 하란 법 있나?
웬 장도?
우와, 이거 뭐야?
아, 그, 그러면 뭐 한번 해볼까?
마마.
어, 들어와.
마마, 정사나리께서 짐 싸래요. 내일 동트면 바로 출발하신다고요.
이렇게 갑자기?
확실히 변했단 말이야. 약도 안 하고 술도 안 먹고 잠도 잘 자고. 사람이 갑자기 변하면 죽는다던데.
아이, 좀 재수없는 소리 좀 하지 마요.
아니야, 예사롭지 않아. 어제는 빤히 거울을 쳐다보면서 뭘 했는 줄 알아? 형, 내 눈 꼭 바다를 담은 것 같지 않아? 때려 죽여버리고 싶더라.
뭘 담아?
물김치 담았냐고.
어.
바닷물로 담아야 간이 맞는데 바닷물로 담았어?
나으리, 공주 마마께서 밤마다 몰래 외출을 하신다고.
말 같지 않은 소리.
아니, 저도 그런 줄 알았습니다만 정황이 꽤나 상세하여.
하면 마마 추궁이라도 하자는 게냐?
아닙니다. 어찌 감히.
쓸데없는 소문에 개념치 말고 아래 것들 단속이나 힘써라.
분부 바짝 깼나이다.
되지 않으면.
내 말 들려? 다른 구멍 없어?
다 찾아봤어.
멈추라니까! 웬 놈이야!
어, 어.
청에 가면 영영 못 돌아오는 거야?
마마가 도중에 소박을 맞거나 돌아가시면 돌아올 수도 있겠지?
네 공주 이쁘냐?
글쎄, 뭐 다들 본 사람들이 경국지색이 따로 없다고도 <laughs> 난 잘 모르겠던데.
뭐 그럼 소박 맞을 일은 없겠고 죽이면 되겠네. 에이, 먹고 사는 게 어려우니까 굶어 죽느니 살인이라도 불사하겠다는 놈들이 지천이거든. 뭐 솔직히 그렇잖아. 부모한테 팽당해, 나라에 팽당해, 그 말도 안 통하는 오랑캐 서방하고 뭐 오순도순 살리도 만무하고. 아니 또 돌아오면은 한양년 취급 뻔하잖아.
내 이놈! 감히 어느 안전이라고 망발을 짓거리느냐? 정녕 내가 누군지 모른단 말이냐?
예, 아다마다요. <laughs> 야, 잘하는데? <laughs>
그럴듯했나?
너 연기가 되니까 내 조수해도 되겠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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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, 뛰어! 놀라면 안 돼. 자, 간다. 자, 아, 어. <laughs> 재밌지? 어? <laughs> 자, 뭐 나쁘지 않네. 아유, 날씨 좋다. 응?
환술은 어디에서 배웠어?
어릴 때 청나라에서.
청에 살았어?
뭐 이런 눈을 가지고 여기서 살 수 있었겠냐? 뭐 병신, 재수 없는 눈깔. 그런데 이걸 하니까 사람들이 날 보면서 웃더라고. 그래서 난 내가 대단해진 줄 알았어. 이건 다 속임수요. 난 아무 힘도 능력도 없는 비루한 광대일 뿐이요. 난 기적을 일으키는 사람도 아니고 대단한 놈도 아니야. 하지만 네가 날 믿어주면 환술은 현실이 될 거야. 날 믿어. 걸어보고 싶다고 했지? 밑에 보지 말고 날 봐.
바다 건너에 대소국이란 곳이 있대. 나처럼 파란 눈을 가진 사람들이 사는 곳이야. 같이 가자. 팔려가는 사람도 없고 감시하는 눈도 없고 원망하는 마음도 없네. 그런 곳으로.
사행길을 올라 서른아흘 동안 잠자리에 들 때마다 천지신명께 빌었어. 내일이 오지 않게 해달라고. 내일을 기다리는 게 행복했어.
청명아,
나한테 달려있는 목숨이 너무 많아.
그 사람들 다 너 하나 버리고 얻은 목숨이야.
알아. 그러니까 가야지.
청명아.